달콤한 총각, 오늘은 뭐 해?
오늘은 뭐해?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매장에서 예, 영상을 담게 되었네요. 자, 오늘은 날씨가 눈도 아닌 것이 우박도 아닌 것이 이렇게 계속 오고 있고 엄청나게 쌀쌀합니다. 바람도 좀 불면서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데, 요때 자칫 노숙하시거나 이러시다가 노숙시키다가 다육이 예, 구름다리 건너지 않게 잘 관리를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은 주저리 주저리 뭘 떠들 거냐면, 여기 이제 다육경도 있고 또 이제 다른 또 다른 예, 약품도 이렇게 준비를 해 놨는데, 요거하고 이제 비료, 예, 비료를 여러분들이 요즘에 유기질 비료다, 뭐 천연 비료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비료를 사용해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근데 이게 비료를 사용하는 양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모르고 사용을 하시게 되면 <coughs> 다육이들이 웃자라거나 아니면 뿌리가 고사되거나 그냥 바로 폭삭 주저앉거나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coughs> 천연 비료다 뭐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쓰시면서 주의하셔야 할 게 뭐냐면은, 성분 표시가 다 돼 있어요. 그대로만 쓰면 되겠지 하시겠지만 모든 약품에는 기존 예, 성분 표시가 돼 있어요. 뭐 십 리터에 뭐 십 밀리리터를 써라, 이십 밀리리터를 써라 이렇게 돼 있지만은 무조건 기준 정량 표시에서 오십 퍼센트만 사용하세요. 그러면은 십 리터에 십 밀리리터 넣으라는 거를 오 밀리리터만 넣으세요. 뭐든지 양을 줄이세요. 양을 줄이셔야지, 처음부터 기준치를 딱 맞춰서 여러분이 준다고 해서 요 효과를 백 퍼센트 빠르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한테는 그게 독이 될 수가 있어요. 다육이들한테는. 자, 그러니까 모든 약품은 정량이 십 밀리리터를 사용하라고 하면은 그의 반만, 오십 퍼센트만 사용하세요. 연하게 타가지고 차츰차츰 조금씩 내성을 준 다음에 늘려가세요. 처음부터 어, 십 밀리리터 쓰니까 십 밀리리터 쓰, 쓰시면 안 되고, 될 수 있으면은 자, 오십 퍼센트, 자, 오십 퍼센트만 반절만 사용을 하셔가지고, 예, 약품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뭐 아로마라이프 이거 광고 아니고요. 그냥 박스에 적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은 약품, 약품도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요거 다육경 광고 아니에요. 자, 여기 뭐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거. 자, 밸런스업, 밸런스 뭐 케어 뭐 이렇게 다 있거든요. 자, 요것도 광고 아니에요. 달총이가 어차피 판매는 요번에 이거 다육경이니 뭐니 이런 것도 다육경에서도 연락 엄청 왔는데 달총이가 거절했습니다. 자, 이게 뭐 뭔가 특정한 대가를 받고 뭐하고 이러는 거 요거 광고해드리는 것 같아서 요걸 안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오늘 설명드릴 요, 요것도 광고는 아니에요. 뭐 일절 혜택을 보고 이런 거 없습니다. 자, 똑같이 그냥 구매를 해서 달총이, 예, 유통을 시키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 그거는 좀 알고, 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달총이 다육경 계속 쓰고 있어요. 자, 근데 광고를 한 번도 안 해드렸어요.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요거를 포장도, 예, 힘들 뿐더러 여러분들이 요거를 정량을 써시, 쓰셔야 되는데, 이게 달총이네는 요렇게 지금 스프레이로 돼, 돼 있는 걸 가져다 놨지만 원래는 병에 든 걸 가져다가 써요. 자, 이게 타서 쓰는 거를 가져, 가져와서 쓰, 사용하고 있거든요. 뭐 백 배 희석, 오백 배 희석 이렇게 돼 있는 약품을 그거를 가져다 희석해서 쓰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쓰실 거예요. 다육경이나 요거는 충, 자, 살, 살충, 살균, 해독 요거, 예, 요거 벌레 많이 나 출몰할 시기에는 요 초록색 쓰시면 되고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쓰는 거는 요거 쓰시면 돼요. 노란색. 자, 이렇게 해서 달총이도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 있는 요 아이, 자, 밸런스 업도 있고 밸런스 케어도 있고 이렇게 있거든요. 플러스도 있고. 자, 여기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거는 지금 제품이 도착을 안 했어요. 자, 밸런스 케어예요. 밸런스 이거는 업이죠. 자, 밸런스 케어를 여러분들한테 달총이가 판매를 할 거예요. 자, 판매를 할 거고, 뭐 이거를 딱히 뭐 광고라면 광고일 수도 있어요. 이 특정 제품을 광고를 하니까요. 자, 근데 여기서 광고에 대한 뭐 어떠한, 예, 혜택도 받은 거는 일절 없습니다. 그냥 사용하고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 드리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밸런스 업에는 진딧물, 응애, 자, 파리, 작은 뿌리파리, 깍지벌레 요렇게 이게 기본이에요. 근데 여기에 밸런스 케어에는 뭐가 돼 있냐면은 흰가루이 그리고 잿빛곰팡이, 이게 추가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무름 방지해주죠. 자, 그리고 아이들 영양도 케어를 해줘요. 자, 그래서 저 상품을 달총이가 지금 내일이면은 도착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자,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이에요. 자, 오백 밀리리터 한 병씩 해가지고 요거를 달총이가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요게 정확하게, 자, 요게 오백 밀리리터, 자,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돼 있죠. 자, 오백 밀리리터 한 병에 팔천 원씩, 자, 그냥 한 병에 팔천 원씩 유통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개 사도 할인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쟁여놓고 쓰셔도 되는 거고, 유통기한은 삼 년입니다. 자그마치 유통기한 삼 년이고요. 자, 이게 약품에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은 당연히 환불은 해드려야겠죠. 자, 그리고 요거 여러분들이 팔천 원에, 팔천 원에 받으셔도 사용을 해보시면 만족도는 정말 크실 거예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키우시면서 잎장이 하나가 물르기 시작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 잎장을 띄, 띄우셔도 되는데 가장 효과적인 거는 잎장을 띄세요. 물르는 부, 부분을 제거를 하시고 약품을 쳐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잎장이 하나 물러서 시작되면은 우주, 우후죽순 다 무너지잖아요. 한번 써보세요. 예. 달총이가 요거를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해드리는 거고, 이거에 대해서 나는 이거가, 어? 약품을 뿌려도 안 된다, 뭐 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자, 환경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예, 달총이가 생각하는 거는 뭐 오늘 저 약품을 꼭 많이 팔아야 되겠다 이것도 아니고요. 달총이는 딱 한정 수량만 판매를 할 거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따로 그쪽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자, 달총이가 이 약품을 팔아가지고 뭐 이득을 보거나 이럴 거면은 전량 다 수급을 해다가 계속 저한테만 주세요 이래서 물건을 팔겠죠. 예, 그렇게 안 합니다. 예, 그러니까 다육이 매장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문의를 주시면 연락처도 알려드리고 다 할 거니까, 자, 요거 약품을 놓고 써보시면, 예, 확연히, 예, 차이가 날 거예요. 기존에 있던 거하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곰팡이에요. 지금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유통기한은 삼 년이고요. 여러분들이 몇 통씩 놔둔다고 해도 지금 한 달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뭐, 어?
보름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쳐주신다고 해도 지금 사월, 오월까지는 곰팡, 곰팡이균이 계속 발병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 지금부터 계속 쓰셔야 되는 약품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비료. 자, 비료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모든 약품에는 정, 정, 정상적으로 넣어야 될 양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넣어야 될 양이 있는데 그 양에 대해서 조금 넣는다고 해서 이 아이들이 효과를 못 보지는 않아요. 자, 처, 서서히 이 다육이들 자, 적응을 시켜가지고 하시고요. 비료 자칫 잘못 사용하면 여러분들 웃자랄 수는 있어요. 다육이는 빨리 키울지 몰라도 웃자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죽순 지금 비료를 사용해서 그 비료 양을 적정히, 적절히 찾으신 분들은 밭을 만드셔가지고 비료밭을 만드셔서 다육이를 꽂아 놓으면은 이십 일, 한 달 요 정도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흔히 보시는 성체가 돼가지고 나와요. 자, 지금 요게 지금 오 센티미터거든요. 요거보다 더 크게 나와요. 이십 일, 한 달이면은. 자, 그러니까 성장 속도가 얼마나 빠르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댁에서 이거를 잘못, 양을 잘 조절 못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웃자라는 거는 그냥 자명한 사실이죠. 자, 웃자라는 건 당연히 웃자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본인이 한 행동은 본인이 책임지셔야죠. 예, 달총이가 쓰라고 권하는 게 아닙니다. 요거는 달총이가 쓰라고 권하는 게 아니라 비료도 여러분들이 배합 비율을 모르시다면은 사용을 안 하는 게 맞아요. 자, 근데 어디 갔더니 다육이가 너무 똥똥하고 좋더라. 뭘 넣었어요? 네, 비료 넣고 키웠어요. 그렇다고 비료 갖다 넣으시면 안 돼요. 자, 내가 양을 얼마나 넣고 내 환경에서 어떻게 바-, 작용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약품이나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이 아이들한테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여전히 비매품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비매품으로 해놓고 돼 있어도 손톱이 계속 <laughs> 망가져요. 자, 이게 손톱이 망가져서 계속 속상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지금 보면 손톱이 계속 망가지죠. 요거 방문을 하시면 되도록 이 다육이는 건드리지 마세요. 그리고 특히 유난히 손톱이 긴 아이들은 특히 더, 예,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여기 있는 요 아이, 요 아이를 달총이가 지금 다른 곳에다가, 자, 임보처에다가 지금 한 사십 포트 넘게, 예, 식재를 해놨어요. 사이즈는 지금 요 정도 되고요. 요 정도 돼 있는 거 있고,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 게 한 이십 포트 정도 돼요.
그 조금 작은 사이즈, 조금 저렴하게 드릴 것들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것도 이십 포트 넘게 준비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얼굴을 펴가지고 저거 지금은 조금 쪼글쪼글 돼 있거든요. 살도 빠져 있고 살도 찌우고 요 정도 얼굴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예, 판매를 하도록 할게요. 그때 돼서. 그리고 농장에도 지금 한 백오십 포트 준비가 돼 있는데 그거를 일일이 다 지금 밭에서 작업을 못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고, 요거를 가지고 오면 달콤한 총각다육이고요. 자, 하늘에 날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유통을 시켜 드릴 거예요. 자, 요거 농장에다가 달총이가 의뢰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요 얼굴은 판매를 안 할 거예요. 자, 요거는 요 얼굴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예요. 자, 이거 실생이라고 말씀드렸죠. 요 아이도 실생이고 요 얼굴이 나오는 아이들만 판매를 할 거고 요거는 판매를 안 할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맞는, 자, 요거 입성은 얘나 자, 똑같이 나오죠. 자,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하고 같은 얼굴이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요게 지금 입장이 안 펴져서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되는 대로 달총이가 판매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예, 자, 그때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즘에 동명이육, 자, 이름이 똑같은데, 자, 이름만, 이름은 똑같이 붙여가지고 그 아이라고 해서 나와가지고 요번에 또 달총이가 조금 머리가 좀 아팠네요. 자, 기존에 다육이가 버젓이 나와 있고 개체수가 없고 다육이 수량이 적은데 여러분들 거기다가 이름 붙여서 파는 거는 기존에 나와 있던 이름에 대한, 예, 예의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내가 신품종을 만들어서 판매를 한다면 남이 사용 안 하는 이름을 써야 되는 게 맞는 건데, 버젓이 고가의 다육이가 나와져 있는데도 그 이름을 가져다가 붙여서 판매를 한다? 시, 신, 신품종이라고? 이거는 조금 잘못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판단은 뭐 여러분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달총이가 이거에 대해서 뭐 가타부타 말씀을 드리면 또 달총이를 여기저기서 그냥 물어뜯고 하겠죠. 자, 이렇게. 자, 주피터, 봉황 주피터예요. 자, 입장 넓이 뭐 십이 센티미터씩 나오는 봉황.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에코 보르도, 에코 보르도예요. 자, 요것도 실방에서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못 보여드렸죠. 자, 그리고 요거는 칼마. 칼마 요렇게 키워두신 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요거 보세요. 단수랑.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리고 요거는 불새.
자, 똥띠 불새죠. 똥띠 불새. 자, 일단은 비료, 영양제 이런 것들 너무 과하게 사용하지 마시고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자, 정량이 십 밀리리터다 그러면 오 밀리리터. 자, 이십, 정량이 이십 밀리리터 넣는 거다 그러면 십 밀리리터만 넣으셔가지고 사용량을 조금씩 늘리시면 돼요. 깍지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게 한 번에 빨리 잡고 싶으신 심정은 알겠는데 다육이한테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천연 사-, 제품을 계속 찾는 거예요. 깍지약도 지금 아이들한테 독하지 않은 성분들로 돼 있는 것들 그렇게 돼 있고, 자, 달총이가 실방에서 말씀드렸죠. 자, 침투 정균이라고 이제 네이버에서 판매를 해요. 자, 그전에는 판매를 안 했는데 침투 정균이에요. 자, 그거 여러분들 물 주실 때 한두 방울씩만 타가지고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육이 이쁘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여기 있는 요거, 자, 달총이가 가지고 오면은 판매를 다시 하고 설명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요거에 대해서 자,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 자, 이게 뭐 다육이가 물르거나 뭐 한 거 있어야 이거를 실험을 해가지고 이거를 한번 영상을 담아 드릴 건데, 요게 달총이도 안 돼가지고 다른, 다른 매장에서 돼 있는 거 그거 테스트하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예, 소개를 시켜드린 거예요. 자, 약품은 다음 실방 시간에 자, 달총이가 일괄 판매를 할 거니까 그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